자, 퉁이 안 해주죠?
<laughs> 알았어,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
쓰레기들. 쓰레기들. 자, 퉁이 너넨 개쓰레기야.
알았어, 알았어.
정말 짜증나요. 자, 퉁이.
진짜 아까네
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저희는 <laughs> You're in Australia.
이태원이었습니다. 예, 점보야.
오늘은 그거 장봐야 오늘.
장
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?
with 존박키치.
존박이 키친.
이게 아무도
요리로 스트레스 푸는 남자.
칼질로 스트레스를 푸는 남자.
맛있게 먹으면 괜찮은 남자.
음식한테 칼질을 해서 다행인 남자.
<laughs> 호주 하면 소, 소 하면 호주.
<laughs> 소하면 호주. 스테이크 하나에 3,000원이라는 얘기가 있어.
아, 진짜?
아닌가?
개오바죠? 첫 번째 말트 실패. 바닷물인데? 아, 건이 못 건넜어. 의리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 한 명도 소중해.
그럼.
하지만 그건 나도 목사님의 명언이기 때문에 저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가겠다고. 가자고. 건너자고. 널 생각해. 널 생각해. 유건스. 그의 복귀. 싼 카트 없는 이 나라. No, no raspberry, no raspberry, just meat.
그리고 사실 오케이.
No vegetable, no fruits, just meat. No, no, no.
Only me.
Only meat. 여러분, 저희는 장보기에 성공했으나 체력 관리에 실패하였습니다.